안돼, 왜 나한테 다 오니? 무서워.
마속은 충분하니까 유연성을 받아야겠다.
잘한다.
Good good.
여기 살포 까먹지 말고.
신입생 여러분, 마침 잘 오셨어요. 대학 문을 여는 게 얼마만인지 원.
블러드 여기서 털었나 냄새에서 털어야 되나?
따라오세요.
어? 블러드 썼나?
가가가가가.
아,
가가가가가가.
뒤에서 기다려, 뒤에서.
없는 동안 동굴손들이 자란 모양이에요.
대기?
뛰어가지고 계속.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생명 마법을 조율할 동안 저 녀석들을 정리해 주시겠어요?
야, 놈이다.
제 일리스님도 저렇게 가던데요? 완전 신기해. 나는 불안해서 못 가겠어. 저 여기 하늘빛에서 이 옆으로 이렇게
문제가
다 오면?
피해가는.
내가 가면 돼.
이제 오면 돼.
냄새 쓴다는 거 아니야?
네, 냄새 했어요? 여기 별로 안 아파가지고 저는.
강화 먹어서 엄청 아플 텐데.
아직은 괜찮아.
아, 렉 걸려.
먼저 손살피리를 나중에 아예 탱이 죽여야 돼. 얘를. 작은 애는 강화가 안 먹구나.
이거 뭐 피통이 까인 적이 없는데? 까였어. 아파, 잠깐만. <laughs> 잘못됐어.
애들이 많이 커졌네.
바람차게 키웠다.
완벽해요. 이제 곧 잠깐, 이치스트라즈님, 생명 마법이 너무 뭐 하시는 거예요?
어? 마지막에 밟아서 다행이다.
퍼포먼스 아니었어요?
뭐요?
아유, 네.
자연 마법이 과한 겁니다. 이게 뭡니까?
벌써 녹았어?
저건 대체 뭐죠? 당신 때문이에요.
샤프향 왜 이렇게 네?
2,
결코 아니거든요.
이 재수가 없네.
신입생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당황스러워. 빨리 먹어.
여기 쫄 좀 잘 찍어쳐야 돼.
치고 바로 4초 뒤에 온.
일리스는 안 멈췄어.
저 해제 한번.
뭉쳐야 돼요.
3초 뒤 바로 발아웃.
안 돼. 음. 오늘 어디, 그건 어디에 있는 거야, 은우야? 어. 거기는 한 시간에 얼마야? 한 시간에 6,000원?
3초 뒤 발아.
아, 4인실을 해서.
뭉치고.
뭉치고.
야, 그럼 반씩 나눠내야지 왜 너 혼자 다 내냐? 반씩 나눠내야지 왜 너 혼자 다 내? 아, 받았어? 네가 결제하고? 야, 그럼 그건 엄마 줘야지.
해제 좀.
엄마 카드로 결제한 거잖아. 내놔, 임마. 저 새끼가 카드깡을 안 해, 진짜. <laughs>
그러네.
이 자식이.
똑똑하네.
야, 3,000원 받은 거 엄마 내놓으라고, 임마.
유는 이거 탈 건 뭐예요? 처음 보는데?
이거 리믹스 그 잠깐 하는 거예요.
어? 이건 좀 받고 싶은데?
어, 좋았어.
나 잠깐 했는데 안 받아, 못 받아.
내일 장현우와 도서관 가서 간식 사 먹어.
레벨 한 3, 40 정도 되면
아,
다 가져가.
아, 잠깐이 아니네.
나는 잠깐이 아니라 안 한 거였어.
왜 뺏었다가
응? 응?
<laughs>
어? 아이, 뭘
그런가?
아, 나 해야 되는데.
뺏은 게 아니야. 나 엄마가 또 너,
너무 너무 귀찮네.
길던분들이 판매해 주신
<laughs>
반팔.
계산을 정확하게 하는 거지. 엄마가 다시 준 거잖아.
만렙 찍으면 나라크 할 거 살 수 있어.
어? 아니야. 아니야. 이거는 행동으로 정확하게 해야 되는 것이야.
다시 가져와 그러면.
네, 되게 착하다.
왜? 너 간식 안 사 먹을 거야, 내일?
나였으면 못 받았다고 했지.
<laughs> 그럼 이제 나한테 욕 먹죠. 왜 네가 다 내냐고 멍청하게. <laughs>
그러면 그냥 머리 한번 긁적이면은 어쩔 수 없는 건데.
3,000원 다 먹어야지.
그러면 3,000원이 손에 들어오는
그래, 요즘 3,000원 갖고 애들 뭐 사 먹을 수 있나?
대박이네.
아이, 그래도 뭐 간식 정도는 라면 하나 정도는 사 먹을 수 있으니까요.
컵라면도 2,000원 하네.
오, 이거 뭔가 여기 좀 아프네?
탕후루 하나에 5,000원씩 팔고 그러던데.
탕후루, 우리 아들 탕후루 잘 안 먹던데. 처음에만 몇 번 먹더니 이제 안 먹더라고. 너무 달아.
단가요? 저는 한 번도 안 먹어가지고.
한 번도 안 먹었어. 멸치조림하고 맛있을 것 같아.
아, 맞아, 맞아. 그런 맛이야.
왜 멸치조림이야?
그 물엿 코팅된 그 맛.
물엿 코팅된
아, 뭔지 알겠네. 그 매운 멸치조림 그런 거 먹을 때 그 맛이구나.
너무 달아서 좀 그래요.
저도 별로. 막 약간 머리 아플 것 같은 맛이야.
탕후루는 맛없는데 쇼츠는 좋더라고.
이건 내가 손대.
아. <laughs> 푸르르르르 그거?
마라탕도 별로 맛이 없던데.
어.
탕후루도 같이?
어. 마랑버든? 그게 뭐야?
손대면 얼마나 마음이 찢어질 거야.
아, 마라탕.
왜?
왜요?
마라탕에 탕후루까지 하면
탕! 이빨이 후루루루루.
그 정도 애교로 부탁하면 사줄 것 같은데.
마라탕
마랑 버전도 알고 있구나.
그런 거구나.
요즘 친구들이 빠르면 난 뭔지 모르겠어.
말왕이 한 개 하는 거 있어.
그 사람은 뭐 뭐라 할 거 다 하면서 다 해주더만.
얘는 얘는 이상한 짓만 하고 다녀.
자, 이제 덩치 큰 녀석만
그 사람 운동 유튜버 아니에요?
오, 맞을 뻔했네.
탱크 뺏었어.
스쳤나? 왜 이렇게 피가 많이
축구라고 하죠.
제가 마지막 넣음.
빨리 나와주세요.
3중 작은 거.
뭐가 통하는지는 알겠네요.
제 모루가 8초 남았습니다.
네, 썬킹 4초, 3초.
아, 시작되었어.
끝날 것 같아.
아, 끝났어.
끝났어. <laughs> 이어졌다, 이어졌다.
안 돼, 이러면. 잠깐만. 어떡하지? 오, 무서워. 어, 뜯긴다.
여기 작은 생존기예요.
어떻게 자꾸 엥 소리가 나는 게 어디서 엥 하는 게 나왔네? 아, 뿔 나왔다고 엥 하는 건가 보다.
어, 그러네. 좀 나올 때다.
둘이 먼저 넣어. 내가 마지막에 넣을게.
제가 마지막에 넣을게요.
어, 근데,
큰 거 대방.
그럼 난 넣는다. 그럼 먼저.
네. 뭐라고요?
뭐야, 누가 누구도 넣었는데 중간에?
좋아 좋아.
괜찮아.
뭐야, 왜 넣었어?
일리스님이 넣어줬나?
그럼 나중에 힘들어지는데. 작은 거 올려야 돼요. 제가 마지막 넣을게요. 한 개 더 넣어줘요.
제가
큰 생존기.
아, 와.
어?
아, 겹쳤다. 일리스님 이거 전부
아, 형상.
일어나면 되나?
괴로움 해제가 안 된다.
잠시만.
일어나.
응?
그럼 내가 넣어야겠다 지금.
시야가 안 잡히지? 이거 혼자 혹시 저기서 잡고 있나? 어, 찾았다.
야, 전부가 너무 아깝게 맞았다. 백사무스에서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는데.
아무 일 없을 거예요.
코건 알게타르는 백사무스만 무서운데.
<laughs> 일단 연화 AS 불렀으니까 금요일날 기사님 이야기 좀 들어보고 돈 너무 많이 들면 안 고치고. 어. 야, 아직은 에어컨 틀고 잘 정도는 아니야, 연우야.
네.
역사 교수 막스 브루노님이 수업 준비를 거의 다 마쳤군요.
선풍기 틀고 자도 돼.
그래도 도와드릴 일은 없는지 여쭤보세요.
뭐라고? 이불을 바꿔.
엄마 이따 이불 하나 꺼내줄게. 지금 이 에어컨 틀고 자면 감기 걸려. 벌써 에어컨을 틀고. 밤에는 춥다.
아야.
그래 조심.
어,
불러줘.
<laughs> 후추 너무 귀엽다, 모순이.
어디서 한 거야 도대체 그거.
<laughs>
아 뭐야. 아 어글 좀. 나이스 절단배기 고맙겠다. 이게 안 죽냐. 블러드가 와있네. 이러면 채집꾼 2마리랑 얘네 4마리 하고
블러드 26초 나오고.
근데 백사무스에 써야죠, 블러드.
그러니까. 그래서 얘네 쓴다는 건 아니고 얘네를 4마리를 잡고 나서 써야겠다.
안 뭉쳐요?
블러드인데 이걸 다 잡자고?
네.
대박.
그러니까 아무한테도 혈석주기를 안 걸었네.
애초에 백사무스에서 결판난 애라서 굳이 무리할 필요도 없어.
누구한테 거는 거야? 혈석주기를?
내가 함. 내가 아픈 절단배기 왜 순록인장 들어가 있고.
난 절단 베기를 끊어줘. 탱커가 나한테 고마운 게 느껴져.
어?
알아, 비전 탄막!
자인실은 왜?
분신 6마리 나왔어.
그치? 막 떠든다고 공부 못했구만?
에휴, 내 썬킹 또 녹겠네.
내 모르는 의미 없어졌어.
이거는 NPC
5초 남았다.
그리고 자인실은 3인 이상 갈 때 해야 이익이다, 야.
대사라서 어쩔 수 없어 이거는. 시간 조절 잘했어야 돼.
사실 던질 수 있었는데 비전 탄막 구경하느라고 못했어.
<laughs> 초불인가? 다들 풀기 있나?
그런 거는 아마 과제 같은 거 할 때, 그룹 과제 같은 거 할 때, 어디 모일 때 없을 때
네. 흑마 빼고.
흑마 저건 근데 풀기가 아니야.
이용해야 되겠네.
저 그냥 광용 아니야? 불비용 아니야?
정작 재미터기 보면 지불정 3%밖에
지불정 있으면 조각이 수급이 잘
지불정은 조각 수급용이 조각 수급.
할로미.
이제
다들 멀리 나만 여기
맞아요.
공부를 더 열심히 해야겠군요.
에휴.
없는데 어떡하냐.
흑마가 먹어버려.
아, 전부 없구나.
네, 내일 토요일입니다. 신나죠?
딜러도 하면 안 되겠구나.
이거 직무유기 아닙니까?
흑마가 곤란하긴 해.
와우!
따복이 무슨 일이죠?
차나, 나 좀 살려주라.
뒤에서 하나 먹어주세요 이거. 아, 되겠다 되겠다.
차나, 살려줘.
공고?
아이고, 악역을 많이 못 쳤어. 똥싹다 많은 느낌이네.
보자, 보자. 우와. 삼상했잖아. 대박. 바지 나왔어. 필요한 사람 있나? 사슬. 필요한 사람 없을 것 같은데.
아마 다 고름파시여가지고요.
없나? 그냥
팔아요. 그것도 돈인데.
70골인가? 77골 벌었다.
땅을 파봐요. 70골 여기서 나오나.
아, 맞다. 나는 마분대 참. 뽀개야겠다.
아, 또 울자마냐. 아, 미쳤나봐, 이거. 아. 울자만은.
아, 2단도 스트레스 받아.
어? 왜 이렇게 다 두 개 다 울다만. 두 분 다 울다만이시군요.
먹고 보니까 4개를 먹었었어. 썰.
뒤로, 뒤로.
부활부활.
와, 탱미딜이다.
탱미딜이라고요?
증강이라서 그런가
한 명 저기 나가 있을 준비하고.
나가 있다는 게
울다만 가는 거예요, 우리 다시?
여기 위에.
어떻게 할까요? 울다 잠깐만.
울다만밖에 없는데 어떡해, 울다만 가.
그럼 찬이가 울다만 가기엔 재미없는 레벨이야, 제가. 505인데. 아, 뭐야. 얘도 좀 많이 필요한데, 고룡이? 그치? 너 고룡 많이 필요하지, 찬아.
딱 저기서 모여서 잡는 게 아니고.
거기 그 뭐냐 원딜 나가 있는 가장 먼 사람한테 쏘는데 그 사람이 저기에 나가 있으면 저기 도약을 안 해가지고 쫄도 안 뛰고 얘도 안 뛰고.
다 졸로 가길래 나도 저기 가.
울다만 2단 갑니다.
아, <laughs> 눈을 편하게 딜하면 돼요.
예. 빠르게 뛰시죠. 차, 나한테 줘봐. 찾아.
그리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가는 게
내가 내려와서 할 거.
큰일 났다. 취소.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봤어, 봤어.
어? 스위스 오신대요?
야, 지금 배틀에 접속했어요.
아하. 알겠네.
선생님은 오늘 안 오세요?
지금 곧 올 것 같은데.
일하시나?
아,
아니, 오려고 지금 준비 운동 중이에요.
마감 중이신가?
스위시 들어오셨네요.
뭐야, 비전 탄막이 600만 딜이 나온다고? 장난하나?
아, 200만으로 나오는데?
저게
뭘 보고.
아니, 그 현우상.
신화인가?
아, 힐러, 어, 발통이 잘 되네.
수이 오면, 수이랑 3대 오면은 그냥 이 5명에서 8단 주차 한번 갑시다. 이 충분하다.
음, 좋아요.
너무 우리 지금 너무 힘을 발휘 못하고 있어.
8단? 나 2배 전단 10단이네.
2배 전단 10단이요?
네.
8단으로.
8단으로 낮추면 되죠.
아, 그럼요. 어차피 초초바우한테는 살짝 까치스러운 단수가 아닌가.
많이 아껴놔야 돼요.
뭐죠?
다음이
초초바우 톱레벨 몇이길래? 뭘
506. 조금 올랐습니다, 이제.
알겠습니다. 자, 이제
얘네 뭐 어차피 시간 있으니까 얘네 여기까지 돌아오면 세 무리 한 번에 몰 거예요.
네.
점점 떨궈야 되나?
안 먹어요.
아닌가? 이렇게 안 하고 그냥 쟤네만 잡아도 퍼센트 차나?
아니, 저 아까 저거까지 했어요. 이거 3%, 3.
해골 내가 때릴 거니까 아무도 때리지 마세요.
넹.
이게 안 돼, 진짜 튜브가 안 되는 거야? 판단은? 아,
그러니까
10%는 안 돼요. 10%는 안 돼요.
퍼센트 되는 것 같아.
튜브 하고 싶다.
아닌가? 모르겠다. 뭐 어쨌든 하자 그냥 뭐.
8% 정도 돼요. 8% 정도.
못 외우겠어?
침묵 다 걸어놨으니까 안으로 쭉 들어오세요. 그 다음 제가 스턴 넣을 거예요. 잠깐만.
안녕 안녕. 이제 수야.
아, 뭐야?
수야. 수영이 잠들었어?
네.
알겠어. 가자. 지금 8단 갈 거야?
하나 넣을
진기 가야 돼, 진기.
포바오. 뭐 아니 어제 무슨 일 있었나?
응? 아니, 너 와야 돼. 어.
아, 죽는.
뭐야? 타락한 분은 왜 이렇게 가격이 올랐어? 아, 미쳤나봐, 얘네들.
오씨! 쳤는데 사망했어.
아, 덩치가 커졌네.
어깨가 많이 넓어져가지고.
혹시 덩치가 커진 만큼 범위도 늘어나나?
그럴 것 같은데요, 이거는? 아닌가? 모르겠다.
아니, 너 뭐야? 8단, 8단. 일단 여기 탱딜이 다 되는.
아, 애들 돈이 없나?
다 돼, 다 돼. 루시퍼.
깨달음을 얻으시길.
준준동하고.
구해질 때까지.
아, 순대 지금 와. 들어와.
일리스는 너무 멀어요.
지금 접속 중이야. 왜? 화장실 갔다 오려고? 빨리 갔다 와. 아니야? 뭐 하려고?
내 친구와.
얘 친구? 얘 친구?
호기심.
이걸 맞아버렸네.
좋아하는데?
형들 조심. 제발.
너의 오른 친구가 누구니?
육진이 너무 멋있게 피했어.
피한 것처럼 보였어요.
좋아.
피했다고 하면 믿지 않아요.
한번 돌렴.
괴로움 어딨지? 안 보이는데.
괴로움?
이거 뚜잉뚜잉으로 간다고?
괴로움 힐 들어가서 없어지던데? 힐 넣은 게 아니었어?
오늘 힘들었니 너?
그냥 속죄일 묻었나 본데요?
<laughs> 왜 좀 힘들어?
그러니까. <laughs> 이게 수사는 이게 되는구나.
할 건 없지.
<laughs>
왜 광역실도 들어가지 않대?
돌이 꽂아지려나 모르겠다.
속죄가 묻어요.
속죄가 묻으면 어? 아니 일리스 진짜.
그거 아군 취급이잖아, 아군 취급.
아니 흑마가 자꾸 죽으면 어떡해요.
신기도 고봉 쓰면 걔한테 들어가더라고.
자, 찬이랑 둘이 쇼부 쳐서
12단을 날 먹으러 왔어.
찬아 조드 고고.
15단 가자 그러더니.
자, 우리 돌을 보자.
아니
돌 뭐뭐 있어요? 열어봐.
혹시 방금 혼자 불러 쓴 거 아니지? 궁금해.
아니야. 다 쿨 오르면 쓰려고 기다리고 있었지.
일단 그 주입 있고 그다음에
아니 블러드가 한 8초 남았는데 발화를 쓰길래.
사실 블러드의 존재를 딱 풀링하기 전까지는 다 블러드 쿨 오면은 써야겠다 이러고
주입하고 또 뭐 있죠 우리?
담쟁이.
싸우면서 무아지경 블러드의 존재를 잊고 있어.
두 개밖에 없는데? 주입하고 담쟁이밖에 없어요. 8단.
이거 뺄게요. 이거 좀 애매하게 달려가지고.
우리 그럼 주입밖에 없다는 거죠?
조심하시고.
담쟁이 싫어하시는구나. 아, 뭐야. 주입도 만만치 않네.
담쟁이 가야 되는데.
담쟁이 보고
담쟁이 그럼 8단으로 까서 가야 될 것 같아.
아, 그래, 좋아요. 담쟁이. 떡갈나무 아직 못 들었어?
네.
어디로 가요 그러면?
나도 아직.
담쟁이?
아, 담쟁이 간다.
그냥 해본 말이에요.
그러면 주입 먼저 갈까요? 안 까도 되는 거?
야, 담쟁이 간다고 하니까 지금 찬이가 나갔는데.
저 루비 7단.
아니 8단 갈 거예요 우리.
어디 7단?
주입에 가요 그러면?
좋아요. 주입 제 거 깔게요.
가까우니까.
찬아 좋아, 주입 간대. 다행이다.
그럼 다시
스위시 에어컨 꼭 청소해요.
야, 오늘 진짜
진짜 미쳤어요 진짜.
안 그래도 청소하려고 다 필터 꺼내놨어요. 근데
아니, 필터 말고.
내일 하려고.
안에 다 까야 돼.
드라이버로 다 해체해.
그거 스위치 스탠드예요?
빌리느라고 못했어요.
스탠드예요? 벽걸이에요? 두 개 다 있어요?
거의 천장형이에요. 미쳤어요.
아 그러면 스위치 그럼 사람 불러야 하는데. <laughs> 시스템 사람
아, 시스템 에어컨이야?
네.
불러야 돼.
아, 그럼 사람 불러야지. 어쩔 수 없어.
아 근데 저희 같이 같은 여기
그거는 못해요.
건물에 사는 그
어.
네.
태용이 친구네가 셀프로 했다 그래가지고 알려줬거든요. 어떻게 했는지.
음.
그래서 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좀 힘들 것 같긴 한데.
아, 그래?
네.
근데 셀프로 시스템 제가 알기로는 완전 분해는 안 된다고 그랬어요.
아니, 근데 사실 쟤한테 좀 괜찮은 게 일단은 수위 키가 2m가 넘으니까 천장에 붙어 있어도 할 수는 있겠네.
그래도 팔은 아프잖아.
근데 그 뭐지? 그 냉각판? 그런 데 있잖아요.
네.
거기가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더럽진 않아요, 지금. 이렇게 보니까.
보기에는 괜찮더라고요. 그 송풍 팬이 더러워요, 보통.
그러니까 그거를 지금 못 꺼냈어요, 아직. 그래서 그거 꺼내고 내일 그거 거기 안에 그 송풍팬 있는 데만 싹 닦으려고요.
와, 나는 이번 그거 분해하고 청소하면서 다른 곳 에어
아, 그거 진짜.